모바일 랜드맵에 새로 추가된 대화 녹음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화 녹음 기능은 부동산의 중요 계약 시 녹음 상황을 녹음하여 보관하거나 관리할 수 있습니다. 대화 녹음을 클릭합니다. 화면과 같이 녹음 시작하기, 저장 목록 보기, 화면 닫기, 설정 버튼이 확인됩니다. 녹음 시작하기 버튼은 녹음을 시작하는 메뉴입니다. 녹음이 시작되면서 대화 녹음 중으로 활성화되면서 멈춤이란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멈춤 버튼을 클릭하면 일시적으로 중지되고 계속을 클릭하면 다시 녹음이 시작됩니다. 녹음 중지하기 버튼을 누르면 녹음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는 메뉴가 확인됩니다. 녹음 파일 이름을 지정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해당 녹음 파일이 저장 목록에 저장됩니다. 저장 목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저장 목록은 기본 보관함, 중요 보관함, 휴지통으로 나뉩니다. 기본 보관함은 아무것도 지정하지 않은 기본 파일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중요 보관함은 중요 파일들을 별도로 보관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휴지통. 휴지통은 삭제 파일들을 모아놓는 폴더로 휴지통을 비우시면 영구적으로 삭제됩니다. 각 보관함에 선택하거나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한 번 체크 시 선택, 또 한 번 체크 시 해제됩니다. 재생을 누르시면 바로 재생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 목록 보기의 도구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선택, 중요 보관함 이동, 휴지통에 버림의 도구가 있습니다. 전체 선택은 전체 파일을 한꺼번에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한 번 클릭 시 전체 선택, 또 한 번 클릭 시 해제됩니다. 중요 보관함은 해당 파일을 선택하고 중요 보관함 이동 버튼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중요 보관함으로 이동됩니다. 휴지통의 버림은 삭제할 목록을 선택 후 휴지통의 버림 버튼을 클릭하면 파일이 휴지통으로 이동됩니다.
휴지통의 경우 영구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 오른쪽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구 삭제할 항목을 선택 후 영구 삭제를 클릭하시면 해당 목록이 영구적으로 삭제됩니다. 설정 기능은 최대 녹음 시간 제한 설정, 제한 시간 초과 시 저장 파일명 지정 방법 두 가지로 나뉩니다. 최대 녹음 시간 제한 설정은 녹음할 수 있는 시간 지정을 각 타입별로 할 수 있는 기능으로 녹음될 최대 시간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 초과 시 저장 파일명 지정 방법은 이름을 자동으로 부여와 이름 입력창 표시 방법을 선택합니다. 즉, 네임명에 대한 수동 부여, 자동 부여를 선택하는 옵션입니다. 여기까지 대화 녹음 기능 활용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